사실 수컷들은 모두 객식구입니다. 하나의 암컷 무리와 만나서 곁에 머무는 기간이 짧게는 육 개월에서 길어야 오 년입니다. 그런가 하면 위험 속에 처자식을 버리고 무리를 훌훌 떠나서 방랑자로 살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사자에게 갈기가 돋는 시기는 생후 십팔 개월 무렵. 갈기는 취약한 목덜미를 보호하기 위해 생긴 진화의 산물입니다. 작고 볼품없던 갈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짙고 풍성해집니다. 흔히 사람들은 수사자의 갈기에 매료되지만 사냥에 있어서는 거추장스러운 옷일 뿐입니다. 제 아무리 납작 엎드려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냥꾼 신분이 탄로납니다. 게다가 머리가 무거워서 잘 뛰지도 못하지요. 이런 좌절은 수사자에게 일상다반사입니다. 그래도 목구멍이 포도청인지라 사냥에 미련이 남는데 이번에도 어미 얼룩말이 먼저 알아채서 허탕을 쳤습니다. 일찌감치 손을 털고 사냥을 접었네요. 결국 쓰린 속은 물로 채우고 주린 배는 풀로 채웁니다. 육식만 하는 줄 알았던 사자가 풀을 뜯다니요. 참으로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초원의 제왕이라고는 하지만 이것이 바로 떠돌이 숫사자가 살아가는 생존 방식입니다.